252번. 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래 있지.
예.
이거를 평행이동한 삼각형 O-A-B-C지.
예.
이동 전과 이동 후가 있겠지, 삼각형이. 그랬을 때 B- 좌표가 6,2가 됐네.
예.
그러면 그럴 때 삼각형 O-A-B-의 내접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랬죠.
예.
맞아요?
맞죠.
그러면 얘를 한번 그려봐요. 여기 어떤 애? 처음에 얘. 한번 생각해보자. 삼각형이 X축, Y축이 있는데, 여러분 내가 금방 하는데 여러분이 나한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게 X고 이게 Y잖아.
네.
0,0 있죠. 3,0 있죠. 그쵸?
예.
0,4 있죠.
예.
요게 A, O, B. 그럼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 되냐면 이렇게 된 삼각형이 연결하면 이거 보이니?
예.
이게 OAB의 삼각형이잖아. 여기에 내접하는 원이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예.
내접원을 대충 한번 그려보자. 이게 잘 맞나 모르겠다.
아, 저게 몇 콤마 몇이냐 중심이.
이게 내접원이잖아. 근데 이 O-A-B- 그거에 내접하는 방정식은 얘를 평행이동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어?
예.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거에 내접은 보여 안 보여?
보이죠.
보이죠? 그러면 삼각형을 옮긴 게 있을 거 아니야. B-가 이걸로. 그러면 B가 뭐냐면 0,4였는데 B-가 6,2가 됐잖아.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6.
Y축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마이너스
X축 이건 Y축으로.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 6, 마이너스 2 하면 삼각형, 이 삼각형이 어딘지 모르는데 그대로 평행이동이 됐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게 1을 갖다 쳐.
예.
그럼 이 원도 똑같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그럼 그게 무슨 말이야? 이 원을, 자, 이 삼각형을 평행이동한 요 방법에 의해서 이 내접원을 구하면, 내접원을 구해서 요걸로 평행이동하면 이 원 되는 거 아니겠어?
예.
모양 바뀌어?
안 바뀌죠.
크기 바뀌어?
안 바뀌죠.
안 바뀌잖아. 그대로 옮겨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내접원의 방정식 찾기는 굉장히 어렵잖아. 그래서 여기 옮겨지기 전에 있는 이 삼각형의 내접원이 보이잖아. 그 내접원의 방정식을 구해. 구해서 그걸 이렇게 X축으로 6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있는 내접원의 방정식이 생길 거 아니야. 성민아 이해되니?
너 이해돼?
예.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내접원의 방정식 찾으면 되잖아. 이해됐죠?
네.
그럼 그 내접원의 방정식을 찾으려면 어떻게 찾냐? 이게 y축이고 이게 x축이잖아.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Y축하고 x축 있잖아. 그 여기 접하잖아. 그죠? 그럼 중심이 r, r이라고 할 수 있잖아. 반지름도 뭐야? R이라고 할 수 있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니까. 그러면 x-r제곱 y-r제곱 equal r제곱. 이게 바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 원의 방정식이 되겠지. 맞죠?
예.
자, 그러면 여기는 3,0 나왔죠? 여기는 0,4 나왔죠? 그럼 어떤 직선의 방정식은 이 직선의 방정식 찾을 수 있겠어, 없겠어? 두 점 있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죠.
Y절편하고 x절편 나왔잖아.
예.
그럼 공식이 알아? 공식? X절편분의 x, y절편분의 y는 1. 이게 바로 공식인 거 알아, 몰라?
그런 걸 했어요?
예.
어. X절편과 y절편 알면 x절편은 x 밑에 쓰고 y절편은 y 밑에 쓰잖아. 전혀 모르는구나. 너 알아?
이거 모르게 옛날에 했던 건 같은데 까먹었어요.
이거 했었잖아.
아, 좋아. 그럼 모른다 쳐. 이거야, 이거. 이거 정리하면 돼.
네.
근데 모르면, 자, 이 직선의 방이 두 점 나왔어, 안 나왔어?
맞죠?
맞죠.
뭐 나왔어? 0,4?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이 구할 수 있지.
예.
기울기 얼마야? 3에서 0 빼죠?
예.
0에서 4 빼죠?
마이너스 3분의 예.
마이너스 3분의 4죠?
네.
그럼 기울기가 y 있고 마이너스 3분의 4고 y절편 나왔어, 안 나왔어?
아, 그러니까.
나왔어요.
4. 이거잖아.
예.
자, 양변에 3 곱해요. 맞아요?
예.
그럼 넘겨요. X, Y, 상수 이꼴 제로 순서.
아, 저거 12로 나누니까.
나왔어, 안 나왔어? 어? 나왔죠?
예.
자, 그러면 요게 뭐예요, 지금 요게? 요거 지금. 요게 뭐냐면 요거잖아. 이 직선 접선의 방정식.
예.
자, 중심 여기가 R, R이죠?
예.
중심 R, R에서 어?
예.
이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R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그럼 해봐. 루트 씌워요. 4, 4, 16, 3, 3, 9.
9
R 대입해봐. 4R, 3R, 마이너스 12 절대값이 얼마야?
4R 3R 마이너스 2 R 5
R. 얘가 5죠?
예.
그럼 이거 계산해봐.
5R 7R 마이너스 12는
7R. 아, 7R이 아니라 7R. 5R.
예.
됐죠? 맞아요, 맞아요. 자, 절대값 풀면 플러스 마이너스인 거 알죠?
맞아요. 예.
예.
7R 마이너스 12가 5R일 때하고, 맞죠?
예.
7R 마이너스 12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5R일 때하고 두 개 나눌 수 있잖아. 그지?
예.
그럼 넘기면 얼마? 2R은 12. R이 얼마?
6이죠? 얘는?
12R은 10.
12R은 12, R은 얼마야?
1.
1. R이 6을 넘으면 당연히 안 되지. 봐봐. 여기에 3이고 그런데 반지름이 6 넘어가면 어떻게 돼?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R이 얼마다?
1.
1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럼 원의 방정식이 뭐였냐면 아까 이게 원의 방정식이잖아. 옮기기 전에 R이 1이니까 뭐야? 1 대입하면 되죠? 이거였잖아. 이게 뭐야? 여기 옮기기 전에 원의 방정식, 내접원의 방정식. 근데 X축으로 얼마만큼 이랬어?
6.
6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만 평행 이동하면 옮긴 내접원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
예.
X축으로 6이면 X 대신에 뭐 대입해?
Y.
아니, X축으로 6.
I.
어떻게 대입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예.
그럼 x 마이너스 7의 제곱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맞죠.
Y에다 뭐 대입해?
2.
Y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를 대입하잖아.
플러스 2.
맞아? 그럼 얼마야?
Y 플러스 1 제곱 는 1.
이거잖아. 이거. 그래서 내접원의 방정식은 이게 정답이야. 좀 알아들었어요? 엥. 정리하면 이게 X축, Y축이 동시에 접하잖아.
예.
반지름을 R, R이라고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원의 내접원의 방정식을.
예.
그럼 여기에 중심이 R, R이잖아.
예.
그럼 중심에서 이 직선을 구했던 거야. 접선의 방정식.
예.
이렇게 기울기하고 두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두 점을 이용해서.
예.
맞아?
예.
두 점을 해서 이걸 구해서 XY 상수 이퀄 제로 순서로 놨잖아. 그래서 중심이 R, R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이다 해서 이걸 썼잖아. 지금 이거를. 맞죠? 그래서 했더니 R이 뭐 나왔어? 6하고 1 나왔는데 1이 정답이잖아. 6이면 안 되잖아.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R이 1이라는 거 알겠어 모르겠어? 찾았죠?
예.
그 1을 어디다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어딘지 알지? 여기.
예.
보여? 거기다 대입한다는 건 무슨 얘기야? 여기 있는 내접원의 방정식이라는 거잖아. 옮겨지기 전에.
예.
근데 X축으로 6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이렇게 대입을 하잖아. 반대로. 그럼 바로 이게 옮겨진 후에 내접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알아들었어요? 해봐요.